자, 여섯 번째 함수의 그래프입니다. 함수의 그래프. 자, 이제 함수의 그래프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어, 함수라고 하면 이제 뭐가 함수입니까? 함수, 함수. 그쵸? x에 있는 값이, 그쵸? y로 반드시 가야 됩니다. 몇 번? 한 번. 그쵸? 그 대응한다라고 했었죠. 대응한다라는 얘기예요. 두 번 가면 안 됩니다. 안 가도 안 돼요. 자, 그렇다는 얘기는요. 우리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 x축에 있는 모든 이 원소들이 어딘가 y값에 하나씩 대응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하나씩 대응을 해야 돼요. 하나씩 대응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, 그쵸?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쭉 있으면은 보십시오. 자, 이 x값 하나에 한 개가 이렇게 대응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x값 하나에 대해서 어떤 값 하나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결국에는, 그렇죠. 무슨 줄 그었을 때에, 아, 세로 줄 그어. 세로 줄 그어서 항상 한 점에서 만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항상 한 점에서 만나면 그것은 이제 함수의 그래프가 되더라라는 얘기예요. 자, 거기 나와 있는 이제 대표 문제 육 번 한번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. 자, 맨 처음에 이제 기역입니다. 기역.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자, 그래프가 되어 있습니다. 어때요? 함수의 그래프 맞나요? 안 맞나요? 맞죠? 그쵸? 항상 세로 줄 그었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납니다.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없고요. 안 만나는 경우도 없다라는 얘기예요. 따라서 너는 함수의 그래프가 되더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니은을 한번 볼게요. 니은. 자, 니은을 봤더니만요. 니은의 그래프는 자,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어떻습니까? 자, 이 세로줄을 긋습니다. 이렇게 세로줄을 쭉 그었더니만, 어? 두 개가 나왔습니다. X값 하나에 대해서 Y값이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짝대기를 두 개 들고 있는 셈이 된다는 얘기예요. 두 군데로 갔으니까요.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심지어는요, 대응되는 값이 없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디귿은 어떨까요? 디귿. 자, 디귿을 봤더니만은요, 뭐 이와 같이 돼 있습니다. 그래프가요. 이와 같이 쭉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어때요? 그렇죠. 함수의 그래프 맞습니다. 세로줄 그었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나더란 얘기입니다. 계속. 따라서 너는 함수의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리을입니다. 리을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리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? 그렇죠. 자, 이와 같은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어때요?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세로줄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거나 심지어는 안 만나기도 하더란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. 자, 그럼 함수의 그래프는 이제 기역과 디귿이 되겠죠. 정답은 이제 기역과 디귿이 되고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추가합니다. 하나 더 추가해서 뭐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그래프 중에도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. 한번 볼게요.
자, 이게 선생님 그려봅니다. 자, 보기 좀 쉽지 않은 그래프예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쵸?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얘기예요. 이런 식으로요. 아, 이런 식으로 계단형처럼 끊겨져 있습니다. 끊겨져 있어요. 왠지 이런 거는 함수의 그래프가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. 보십시오. 자, 세로줄을 그었을 때 항상, 세로줄을 그었을 때 항상, 세로줄을 그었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나더란 얘기입니다. 따라서 너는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쵸? 좀 이게 특이한 형태의 그래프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는 함께 알아둘 수 있도록 하시고요. 자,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? 그렇죠? X값 하나에 대해서 반드시 Y값이 하나가 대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세로줄 그었을 때 항상 한 점에서 만나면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줄 수 있도록 하십시오. 자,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